이게 하루만에 된다고? 됩니다. 안녕, 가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오랜만에 홈케어 기기 영상을 가져왔는데요. 지금까지 제가 올렸던 제품은 고주파랑 부스터 제품 위주였잖아요. 오늘은 요즘 정말 핫한 물방울 초음파 기기를 가져왔습니다. 저는 피부과에서 LDM 물방울 리프팅 관리를 22년도에 처음 받아봤는데요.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24년 4월에 정말 큰맘 먹고 물방울 리프팅 기기를 구매했습니다. 근데 진짜 잘 써요. 제가 홈케어 기기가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 활용 빈도가 가장 높은 제품을 꼽으라고 하면은 이 물방울 초음파 기기를 꼽을 수가 있거든요. 제가 나비존 쪽에 피부염이 있는데 이게 가끔 오돌도돌 올라와요. 근데 이게 홍조랑은 조금 다른 결인데 어쨌든 그렇게 올라온 날 이 물방울 초음파 기기를 돌려주고 자면 그 다음날 싹 진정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피부 진정 효과에 탁월해서 피부 결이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발 물방울 초음파 기기 하나만 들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먼저 물방울 리프팅의 원리부터 알고 가야겠죠. 홈케어 관리 기기는 크게 고주파, 중주파, 초음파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고주파는 심부열을 발생시켜서 피부 진피 하층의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키는 원리로 강력한 리프팅 효과가 없는 대신 지방 소실의 위험이 적어요. 중주파는 전기 자극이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일으켜서 부종 관리에 효과적이고, 초음파는 두 가지 종류로 하나는 고강도 집속 초음파, 하나는 물방울 초음파예요. 고강도 집속 초음파는 에너지를 진피층부터 근막층까지 조사해서 열 응고점을 만들어내 콜라겐과 엘라스틴 재생을 유도하는 원리로 강력한 리프팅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물방울 초음파는 진동 에너지를 통해서 표피부터 진피까지의 피부세포를 움직이게 하는 원리로 피부 재생을 촉진시키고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오늘 제가 소개하려는 제품들은 이 물방울 초음파 제품들. 이 물방울 초음파의 원조는 LDM인데 이 LDM은 독일 웰코메사에서 제조한 기기 이름이에요. 1과 3MHz가 아닌 10MHz의 고밀도 주파수를 처음 사용했고 림프 순환과 피부 재생을 촉진시키고 보습과 진정 효과까지 있어요. 이 오리지널 기기처럼 홈케어 기기들도 1, 3, 10, 17, 19 이런 주파수를 사용하는데 주파수 숫자가 작을수록 더 깊이 침투되는 거예요. 여기서 물방울 리프팅의 가장 핵심 주파수는 3과 10. 3MHz는 진피에 침투해서 섬유 아세포를 활성화시키고 10MHz는 표피에 침투해서 콜라겐 구조를 개선시키는 역할을 해요. 17이나 19MHz는 표피에 가장 가까운 각질층이 타겟이라 예민한 피부의 사람들은 살짝 자극을 느낄 수가 있어요. 1MHz는 근막까지 도달해서 리프팅 효과가 있고요. 물방울 초음파는 이런 주파수를 통해 피부 노화의 원인인 단백질 분해 효소를 감소시키고 글리코스 아미노글리칸과 열충격 단백질의 생산량을 증가시켜 피부 재생과 진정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다만 주파수가 같다고 해서 당연하게도 피부과와 홈케어 기기가 같은 효과를 내지는 않습니다. 피부과에서 받았을 땐 그 다음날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이게 돈의 맛인가? 내 피부가 이렇게 부들부들 탱글탱글 맑을 수 있다고? 약간 이런 느낌. 거기에 미세하지만 탄력 효과까지 있는데 홈케어로는 그 정도의 감탄은 절대 안 나와요. <laughs> 진정 용도로는 너무 좋지만 탄력은 이런 느낌? 하지만 진정 효과 측면에서는 많은 홈케어 기기들 중 그나마 이건 무조건 피부과 가서 받아야지 이것까지가 아니고 홈케어도 나쁘지 않은데 할 수 있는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물방울 리프팅 기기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하는 부분은 첫째는 주파수, 둘째는 교차가 제대로 되는지예요. 출력이나 사용감도 물론 중요하지만 스펙만 본다면, 그래서 시중에 나와 있는 물방울 디바이스는 여러 개지만 유명한 제품 3개만 스펙을 비교해봤는데요. 쿼드쎄라, 테라웨이브, 부스터소닉입니다. 쿼드쎄라는 1, 30, 17의 주파수, 최대 1W의 출력, 정가 120만원대, 보통 구매가 8, 90만원. 테라웨이브는 30의 주파수, 0.6W의 출력, 정가 200만원 이상, 보통 구매가 120만원에서 140만원. 부스터소닉은 30의 주파수, 출력은 비슷하고 정가 70만원대, 보통 구매가 3, 40만원대. 쿼드쎄라는 주파수 30, 17의 미니튠이 저렴이 버전으로 있고 테라웨이브는 일반 라인과 G라인이 있는데 G라인이 더 비싸요. 글로우엠에서는 1, 30, 19 주파수의 신제품이 출시됐더라고요. 여기서 제가 가지고 있는 건 테라웨이브 G라인과 부스터소닉. 쿼드쎄라는 왜 없냐고 물어보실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왜 쿼드쎄라는 없냐 하시면 제가 테라웨이브를 구매할 때 쿼드쎄라의 존재를 모르고 있었는데 같은 초음파기기 라인을 또 사기에는 제가 돈이 없어서 <laughs> 그래서 쿼드쎄라 비교 영상을 원하셔도 저에게 기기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드릴 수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영상은 테라웨이브와 부스터소닉이 중점인데요. 먼저 이 제품들은 주파수도 같고 출력도 비슷해요. 오히려 출력은 부스터소닉이 조금 더 높고요. 둘 다 수용성 매질, 촉촉한 제품 필수이고 저는 겔을 사용해요. 사용시간은 1회 기준 테라웨이브 6분, 부스터소닉 15분이고요. 테라웨이브는 water, tightening, brightening 모드가 있고 이걸 2분씩 할 수 있는 스페셜 모드가 있어요. 워터 모드는 3지속, 3과 10 듀얼로 수분 충전 효과가 있고 tightening 모드는 3과 10이 교차되어 모공 관리에 효과가 있고 brightening 모드는 10지속, 3과 10 듀얼로 피부를 맑게 만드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 모드를 2분씩 할 수 있는 스페셜 모드가 가장 강하게 초음파를 조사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스페셜 모드를 사용하면 기기가 굉장히 뜨거워집니다. 그래서 저는 스페셜 모드는 잘 사용을 안 하고요. 부스터소닉은 화이트, 그린, 블루 모드가 있고 세 모드 전부 미세 진동이 있어요. 화이트는 3 중심의 탄력 흡수 효과, 그린은 10 중심의 진정 보습 효과, 블루는 3과 10 듀얼의 올인원 효과가 있다고 해요. 두 제품 모두 단일 주파수 시험 성적서, 교차 초음파 성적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무게는 본체 기준 테라웨이브 218g, 부스터소닉 179.8g으로 부스터소닉이 조금 더 가볍고 헤드 크기는 거의 비슷해요.
여기 이 헤드 크기. 테라웨이브가 기역자 모양 형태라 조금 더 사용하기에는 편하고요. 부스터소닉은 일자 형태라 사용하기 불편하다는 평이 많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테라웨이브가 사용감이 훨씬 좋다라고 할 수가 없는 게 이 헤드 뒤에 큰 부분 있죠. 저는 여기가 여기 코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할 때 자꾸 여기 광대 쪽, 그리고 여기 광대를 할 때는 코에 이렇게 닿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냥 닿기만 하면 상관이 없는데 겔을 바르고 사용을 하잖아요. 이 겔이 이 틈새에 들어갈까 봐 너무 걱정이 돼요. 그래서 굴곡진 부분 사용에서는 오히려 부스터소닉이 더 편했습니다. 테라웨이브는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모드 선택 시 직관적이고 편하긴 하지만 남은 시간이 표기되는 건 아니에요. 부스터소닉은 여기 밑에 부분에 충전기랑 전원 버튼이 있고 부스터소닉은 디스플레이가 없고요. 대신 5분마다 알림이 나와요. 발열 부분에서는 두 기기 모두 여기 헤드 부분에는 열이 올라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아까 말했듯 테라웨이브의 스페셜 모드 발열이 굉장히 심한 편이어서 사용하면서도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기기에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닐지. 그리고 부스터소닉에는 없는 테라웨이브의 또 다른 기능은 피부 상태를 측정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이 부분을 피부에 대면 얘가 진단을 해줍니다. 진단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 지금 수분 모드로 해야 된다고 하네요, 지금. 그래서 이 결과에 맞춰서 오토 모드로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저는 이 모드를 잘 안 씁니다. 그래서 있어 보이긴 하지만 저한테 큰 장점으로 다가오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테라웨이브는 이동 감지 센서가 있어서 같은 자리에서 1초 이상 이동이 없으면 초음파가 조사되지 않는데 이게 실제로 피부과에서 관리를 받을 땐 진짜 천천히 움직이시거든요. 그래서 그걸 따라서 천천히 사용을 하면 얘가 꺼집니다. 그래서 전 그게 조금 아쉬웠고요.
두 제품 모두 기화 현상 없이 물방울 진동 현상만 보였어요. 테라웨이브는 물방울 튐 현상이 없었고 부스터소닉은 물방울 튐이 있었으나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두 가지의 스펙은 이 정도로 비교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이 거의 5배 차이가 나는 걸 감안하면 부스터소닉도 정말 너무너무 좋은 제품인데 가장 아쉬운 점은 국내 제조가 아니라는 점. 대신에 테라웨이브는 부스터소닉의 이 단점을 누를 수 있는 단점을 가지고 있어요. 바로 CS인데요. 제가 이 테두리 부분이 녹슨 것처럼 변색이 돼서 교체를 받은 적이 있었어요. 산지 5개월 만에 그렇게 된 건데 녹이 쓴 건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원칙은 유료이나 무료로 진행을 해준다 하시긴 했지만 다음부터는 유료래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했듯이 젤이 틈 사이로 들어갈까 봐 정말 너무너무 걱정하면서 쓰게 되더라고요. 결과적으로는 잘 교체를 받았지만 CS 과정이 좋은 기억으로 남진 않았다. 내가 이 가격 주고 이렇게 걱정하면서 신경 쓰고 써야 하나 하는 기분이 좀 자꾸자꾸 듭니다.
사용법은 정말 간단해요. 겔을 바르고 얼굴 아래에서 위 방향으로 천천히 문질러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한 부위에 너무 오래 머무르지만 않으면 돼요. 사용이 정말 쉬워서 기기를 어려워하는 저희 엄마도 진짜 잘 사용하시는 제품이에요.
효과는 사실 라인이 달라지거나 하는 건 아니라서 영상에서 확실하게 보여드리기는 조금 어려운데요. 피부과 홈케어 기기의 차이만큼 두 제품이 유의미하게 차이가 나진 않았어요. 피부과는 탄력까지 느껴지는데 홈케어 기기는 둘 다 탄력까지는 아니고 진정과 보습에 좋은 느낌? 그래서 모공도 많은 분들이 효과를 느끼신다고 하는데 저는 모공은 별개더라고요. 저는 진짜 모공은 영원한 숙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피부 진정에는 둘 다 엄청 좋아요. 그래서 결론! 물방울 초음파 입문용으로 가성비 좋게 사용하기에는 부스터소닉 추천드리고요. 나는 다양한 교차 모드로 좀 더 편하게 기분 내면서 관리하고 싶다 하시면 테라웨이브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그냥 둘 다 이 박스 안에서 손에 집히는 거 꺼내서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너무 솔직하게 얘기한 것 같기는 한데 여러분들의 물방울 리프팅 기기 선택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